자, 사백이십칠 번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이인 이차 함수가 있고요. 그거랑 직선 지엑스가 알파 베타에서 만난대요. 그러면 뭐 대충 그림을 그려보면 fx 이렇게 있고 뭐 gx 직선이 그냥 하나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한 근이 알파, 한 근이 베타 이렇게 잡아주면 되고, 이걸 가지고 f하고 g가 어떠한 상황인지는 모르지만 둘을 뺀 거는 빠르게 구할 수 있어야죠. 근데 문제에서 심지어 gx에서 fx를 뺀 걸 구하라 그랬으니까 gx에서 fx를 뺀 거는 요놈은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이인 이차 함수가 나오고요. 두 근이 알파랑 베타인 이런 상황으로 빠져나온다. 바로 좀 쓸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문제에서 주어진 요 이차 함수가 삼에서 최대값 사를 갖는다는 얘기는 요 놈이 삼에서 최대값 사를 갖는다. 즉 꼭지점이 삼 콤마 사다. 여기까지 해석이 돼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주어진 요식이 똑같은 상황이 되는 거니까 우리는 이러한 이차 함수가 영이 되는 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가져갈 수 있고, 요거를 전개함으로써 이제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끄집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 전개해 주시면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그리고 더하기 십이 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십사는 영 이렇게 따라오고요. 여기서 두 근의 합 알파 더하기 베타는 육이 따라오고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는 칠이다라는 걸 구해서 요거 가지고 이제 요거 처리하면 되겠네요. 자, 그럼 주어진 놈은 합을 제곱하고 곱한 거 하나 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육을 제곱하고 칠 하나를 빼니까 삼십육에서 칠을 빼니까 답은 이십구, 이놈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사백이십팔 번 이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일단 에프 마이너스 일하고 에프 삼이 같다는 얘기는 이차 함수 삼수값이 같다는 얘기는 대칭축을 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대칭축은 요놈의 절반입니다 라고 해서 일단 축이라는 애가 x는 일을 축으로 갖는다. 바로 끄집어내야 되고요. 두 번째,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최대값이 십이래요. 그러면 최대값을 물어본 거니까 그래프를 그려주시고 우리는 대칭축이 일이라고 알고 있으니까 일 표현하고, 자, 그럼 이 상황 속에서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를 그리면 마이너스 이가 여기 있고 이가 여기 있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최대값은 이 마이너스 이일 때가 최대라는 게 보이니까 얘를 가지고 에프 마이너스 이는 십이 이렇게 짜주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음, 문자가 a, b 두 개니까 식 두 개를 끄집어내야 되는데 그 식 두 개가 요거랑 요거라고 보인다는 겁니다. 그러면 에프엑스는 x제곱의 축이 일이니까 여기를 마이너스 이엑스 잡아주면 되고요. 여기를 뭐 b라고 이렇게 생겼는데 에프 마이너스 이가 십이라고 알고 있으니까 에프 마이너스 이는 사 더하기 사, 팔 더하기 b인데 얘가 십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가 사인 겁니다. 자, 근데 문제에서는 에프 삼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에프 삼은 삼을 그대로 대입하니까 구 빼기 육 더하기 사를 하니까 답은 칠, 이놈이 정답이 되겠네요. 답은 사 번.
자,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가 있는데 요거의 최소값을 구하래요. 자, 일단 그러면 실근이라고 나왔으니까 여기서 k의 범위는 한정적인 겁니다. 실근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판별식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해주셔야 되고요. 짝수 판별식을 하면서 그대로 전개할게요. 그대로 전개하면은 이렇게 따라와서요. 계산하면은 사 케이 빼기 사인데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결과적으로 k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일단 범위 잡아주셔야 되고요. 그에 따라 지금 주어진 요놈의 두 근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니까 우리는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갖다 쓸 수 있겠죠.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이, 두 근의 곱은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더하기 오를 가지고 이제 요 형태를 표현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럼 요거 전개해주면 알파 베타의 마이너스 이에 알파 더하기 베타 플러스 사라고 보이고요. 그대로 요놈들 다 대입합니다. 자, 대입을 해주면 음, 알파 베타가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오고 알파 더하기 베타를 저기다가 대입하니까 사 케이 플러스 사 플러스 사가 되고요. 케이제곱 더하기 이 케이 플러스 십삼 요놈의 최소값을 구해달라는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차 함수니까 이 차식이니까 이 차 함수 그래프 그려주고 대칭축 표현하고 대칭축이 마이너스 일이네요. 자, 근데 k의 범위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범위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일인 겁니다. 이렇게. 자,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그래프 이렇게 따라오니까 최소값은 k가 일일 때, 그래서 k에 일을 그대로 대입해주니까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십삼, 답은 십육. 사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사백삼십 번. 음, 양수 에이비에 대해서 이차 함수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 에프엑스가 x축에 접한대요. 그럼 접한다는 얘기는 판별식이 영이다 바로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판별식은 얘가 x축과 만난다. 요 식의 판별식은 영이다 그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별식 써주면 a제곱 빼기 사 비는 영이다 라고 해서 일단 식 하나 끄집어냈고요. 자, 두 번째 마이너스 a부터 a까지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사십오래요. 자, 그러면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려주고 대칭축 표현하니까 여기가 이분의 a가 되죠. 마이너스 a부터 a까지를 그리면 마이너스 a가 여기 있으면은 a가 여기는 이런 상황이 되겠네요. 이렇게. 자, 근데 요놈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사십오라고 했으니까 이때가 가장 아래에 있는 게 보이시죠? 결론 에프 마이너스 에이가 마이너스 사십오다라는 걸 풀어주면 되겠네요. 자, 마이너스 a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 즉 마이너스 이 에이제곱 마이너스 b인데 얘가 마이너스 사십오라고 알고 있는 겁니다. 얘가 두 번째 식이네요.
자, 그럼 일 번, 이 번을 보면은 문자가 두 개고 식이 두 개니까 연립하면 될 것 같고, 음, 여기 일 번 식에다가 두 배를 할게요. 일 번 식에 두 배를 해주고 이 둘을 더해요. 더해버리니까 마이너스 구 비가 마이너스 사십오, b는 오 이렇게 나오네. 자, 그럼 b에다가 오를 그대로 여기다가 대입할게요. 대입하니까 a제곱은 이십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뭐 굳이 a를 구하라고 하면 a는 원래는 뿔마 이 루트 오인데 문제에서 양수라고 했으니까 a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자, 근데 문제에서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a제곱은 이십, b제곱은 이십오, 요거랑 요거 더하니까 정답은 사십오, 얘가 정답이 되겠네요. 자, 사백삼십일 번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함수값이 같다라고 나왔으니까 아, 이걸 보고 대칭 축을 줬다라고 하셔서 일단 축을 먼저 갖다 쓸게요. 자, 그러면 축은 저 함수값들의 절반인 x는 이분의 마이너스 삼 더하기 구라고 해서 일단 삼을 축으로 갖고 있다 잡아주면 되고요. 그에 따라 이제 문제 풀면 됩니다. 자, 에프엑스의 최소값은 에프 삼이다, 즉 삼일 때냐라고 물어봤는데 그래프를 그려보니까 이 삼일 때가 최소인 게 맞죠? 그래서 동그라미 쳐주면 되고 일부터 육까지에 대해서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를 구하래요. 자, 그러면 삼이 여기 있으니까 일이 여기 있으면은 육이 좀 더 위에 이렇게 존재해야 되겠죠? 그래서 니은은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때는 최대값은 에프 육인 거고 최소값은 가장 아래에 있는 에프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값을 구해달라는 문제네요. 자, 그러면 에프 육, 에프 삼을 구하려면은 에프엑스의 일단 형태를 알아야 되니까 에프엑스 형태를 잡으면 문제에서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라고 했고요. 대칭축이 삼인 거니까 이렇게 잡아주고 뒤에는 뭔지 모르니까 뭐 하나의 문자 갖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에프 육이라는 거는 그대로 육을 대입하니까 삼십육 빼기 삼십육 더하기 k니까 k만 남고요. 에프 삼은 삼을 대입하니까 구 빼기 십팔 더하기 k죠. 그래서 마이너스 구 더하기 k 써주시면 계산하니까 k가 지워지고 구만 남네요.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의 차는 구이기 때문에 틀렸네요. 자, 그 다음에 디귿 에프 영이 구보다 크면이라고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똑같이 여기까지는 지금 축이 삼인 상황이고 최고차항 계수 일이니까 변함이 없는 거고요. 요 상황을 가지고 에프 영을 또 찾아줘야겠죠. 자, 그럼 에프 영이 의미하는 건 여기다 영을 대입하니까 k가 구보다 크면 요 얘기하고 있네요. 디귿은. 자, 그러면 에프엑스는 x축과 만나지 않는다. 그럼 x축과 만나지 않는다는 얘기는 요 놈을 영이라고 잡고 판별식이 영보다 작은지를 확인해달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짝수 판별식 갖다 쓰면 구 빼기 k가 영보다 작은지를 물어보고 있는 건데 정리하면은 k가 구보다 큰지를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어, 그러면은 k가 구보다 크다라고 지금 했으니까 동그라미 해주셔서 답은 기역 디귿 사 번이 되겠네요. 자, 사백삼십이 번 이부터 삼까지에 대해서 이 에프엑스의 최대값이 마이너스 삼이래요. 자, 그러면 요놈의 최대값을 찾고자 그래프 그려주시고 대칭축 표현합니다. 자, 그래서 이 x는 k일 때라고 잡아주시면 이제 이부터 삼까지의 범위가 어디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어디 있는지 모를 때는 모든 범위를 생각하는 게 맞고요. 이 맨 왼쪽에서부터 이 범위를 이동시킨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때는 최대값이 삼이 되는 게 보여요. 그래서 이 최대값이라는 형태가 일단 아, 이럴 때는 삼이 됩니다. 자, 그럼 이 범위가 점점 점점 계속 이동을 하다가 여기에 이가 따라오고 여기에 삼이 따라오는 이때는 최대가 삼이기도 한데 k이기도 한 거죠. 그래서 아, 어쨌든 이런 상황부터 범위가 바뀐다라고 보이셔야 되고요. 다시 최대값이 삼인 경우는 이 삼이라는 애가 k보다 왼쪽에 있을 때, 삼보다 k가 크거나 같을 때 일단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범위가 점점 이동하면 여기 최대값이 k가 되는 게 보이시죠? 여기에 이가 따라오고 여기에 삼이 따라오는 이러한 그래프일 땐 최대가 삼이 k라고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대가 k가 되네요. 자, 언제냐면 이 k라는 애가 이 이랑 이 삼 사이에 있다라고 하셔서 이러한 범위를 또 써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범위가 계속 이동하다 보면 이제 최대가, 최대가 이일 대로 바뀐다는 거죠. 언제 바뀌냐? 여기가 이가 따라오고 여기가 삼이 따라오는 이런 순간부터는 이제 최대가 계속 이가 된다라는 겁니다. 즉, 이라는 애가 k보다 오른쪽에 있다라고 해서 범위를 이렇게 써주시면 된다. 이때는 최대가 이가 된다. 그래서 범위를 이동시켜서 범, 하나하나 그냥 여러분들이 찾아주셔야 된다라는 거. 자, 그러면 문제에서 최대값이 사, 마이너스 삼이라 그랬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삼일 수도 있고 얘가 마이너스 삼, 얘가 마이너스 삼일 수도 있으니까 그대로 그냥 다 계산만 해주면 됩니다. 자, 에프 삼을 구하면 여기다가 삼을 대입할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 케이 제곱 더하기 십이 케이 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십구 따라오는데 얘가 마이너스 삼이 된다. 풀어주면 되고요. 에프케이 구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k 대입해요. 그러면 k제곱 다 날라오고 마이너스 일만 남네요. 근데 얘가 마이너스 삼이다. 이건 말이 안 되죠. 모순이고 이를 대입해 주시면 마이너스 이 케이 제곱 더하기 팔 케이 마이너스 구 따라옵니다. 얘가 마이너스 삼이다를 풀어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요거부터 풀겠습니다. 이제 계산 노가다예요. 여기 위에다 쓸게요. 자, 오른쪽으로 넘겨주시면 이 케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 케이 더하기 십육은 영이다 나오고요. 이로 나눠주니까 요렇게 따라와서 인수분해까지 되겠네요. 자, 그럼 이걸 만족하는 k는 이거나 사인데 이 범위가 지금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라는 말이 안 되고 사다 구해주면 되고요. 자, 마찬가지로 요거 똑같이 계산합니다. 오른쪽으로 넘기고 이로 나눌게요. 이로 나누면 자리가 좁아서 이렇게 따라오고요. 근 바로 보이시죠? 일하고 삼. 근데 이 범위에 들어가야 되니까 삼은 안 되고 일이 정답이다 이렇게. 그래서 결과적으로 답은 일하고 사가 정답이니까 두 개를 더하니까 답은 오 이렇게 처리가 되겠네요. 자, 사백삼십삼 번. 음, 주어진 놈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 라고 나와 있는데, 이러한 이게 지금 사 차식인데 이 사 차 함수를 그리란 얘기가 아니라 주어진 요 놈을 뭐 a라고 t라고 치환을 해주면은 t제곱 빼기 십이 티 플러스 삼십이 되어버리니까 이렇게 생긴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는 이런 문제가 됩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치환하면은 항상 범위가 따라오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t의 범위를 정확히 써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T의 범위. 자, 그러면 t라는 게 뭔지 여기다가 다시 t라는 거는 주어진 이러한 이 차 함수가 t이기 때문에 요 이 차 함수의 범위를 또 찾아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요 이 차 함수의 범위, 즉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기 위해 그래프 그려주고요. 대칭축 표현하고요. 자, 근데 문제에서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삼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으면 삼이 여기 있겠죠? 자, 그래서 주어진 요 이 차 함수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일일 때다라고 보여서 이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가 최대고 최소는 이일 때라고 보이시죠? 그래서 이 값들을 찾으면요. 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니까 팔이 나옵니다. T가 팔이란 얘기예요. 자, 그 다음 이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 그래서 이게 최소가 되는 거니까 아, 이 t의 범위는 최소 마이너스 일부터 팔까지가 가능하다라고 t의 범위를 구해주셔야 된다는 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치환하면은 범위가 따라오니까 범위 써주시고요. 이제는 이렇게 생긴 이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또 구하면 되는 거고, 또 이 차 함수 그래프 그릴게요. 이 차 함수 그래프 그리고 대칭축 표현하고 마이너스 일부터 팔까지를 표현하면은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으면은 팔이 여기 있겠죠. 그래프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최대값은 t가 마이너스 일일 때, 최소값은 t가 육일 때라고 보여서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가 그대로 대입하니까 사십삼 나오고요. 육을 대입하니까 삼십육 빼기 칠십이 더하기 삼십을 하니까 마이너스 육 이렇게 처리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사십삼 마이너스 육 얘가 정답이 됩니다.